안녕하세요. 저는 충장로에서 3대째 한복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1남 3녀의 엄마 이향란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젊은 트렌드에 맞춰서 3대의 전통에 감각을 더한다는 의미로 한복 더함으로 이름을 새롭게 바꿔서 3대째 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보면 음식점으로 대를 이어온 곳은 종종 볼 수 있잖아요. 근데 3대째 이어온 한복 매장은 제가 알기로는 광주에서 저희 집이 처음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70년 동안 긴 세월 동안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기쁘고 좋은 날, 저희 매장을 꾸준히 찾아주시는 고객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매장이 3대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본인들이 결혼하셨던 분들이 저희 매장에서 자녀분들이 다시 결혼을 하신다고 찾아주셨을 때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매장에서 한복을 해서 예식장에서 빛이 났었노라고 감사의 전화를 주셨을 때 지금까지 이 길을 가는 원동력이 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님들의 새로운 출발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긍심을 갖기도 됩니다. 제가 82년도에 결혼해서 시어머님 하고 계시는 매장에 처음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는 8톤 트럭으로 물건을 가득 싣고 직원들이 10분이나 되는 직원들이 그 물건을 펐을 때는 한 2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그 물건이 일주일이면 그 원단이 다 소비가 되는 것은 그런 시절, 꿈같은 시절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대학 시절에 사직공원에 통기타 거리가 있었어요. 음악이 있고 문화가 있고 낭만이 있는 거리. 근데 거기에서 제가 많은 추억을 쌓으면서 지금 요즘은 많이 사라져가서 좀 아쉽기도 합니다. 매장을 운영하면서 동구에서 제가 여러 단체장을 맡다 보니까 취미생활로 합창도 하고 난타도 하고 장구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재능기부로 필요로 하는 것이 많더라고요. 요양병원이나 복지센터, 노인당 등등 여러 곳에서 필요로 할 때 마다하지 않고 저의 재능기부를 하면서 현재는 자치의 사랑나눔 분과장을 하면서 우리 동네 독거노인이나 취약계층 또는 여성들의 안전장치가 필요한 설치 서비스, 우리 동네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면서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행복 바이러스도 전파하면서 3대가 운영하는 한복 더함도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